자, 마이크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아이가.
아유, 반갑습니다, 형님.
네.
부산 사는 부산 아이가입니까?
아, 좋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오늘 경상도 사람 너무 많은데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본인이야말로 진정한 경상도 사람이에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형님.
네, 좋아요. 통과. 함흥댁.
안녕하십니까? 내래 함경남도 함흥에서 온 함흥댁이라 한다. 대도서관 동무와 우리 남조선 동지들을 만나서 영광이기만 기래.
뭐 좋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근데 계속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아, 좋습니까?
네, <laughs> 계속 유지할 수 있겠어요.
아, 기람요, 기람요, 기렇티요.
<laughs> 좋습니다. 이기조.
2의 2승, 2의 2승, 2의 2승, 2의 2승. 안녕하세요. 대구 사람 이기조입니다.
<laughs> 잠깐만, 네이티브 같은데 내가 느끼엔? 아, 대구 사람 좋아요. 후쿠다스.
전라도 이렇게 없어요? 저 제 친구들이 면접 본 거 보더니 야, 니 왜 이렇게 연기 못하냐? 이 소리 겁나 했다니까요.
이번에 좀 이제 나는데, 난다. 이 느낌 난다. 좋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저 서울 사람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소개를 하자면 서울 용산 드래곤 마운틴에서 태어나 한 살 때 인천으로 이주하여 약 한 25년 정도 살다가 <laughs> 서울로 이사 왔죠. 아,
찐서울.
아, 서울 촌놈이네.
서울 촌놈.
대도서관님.
서울 촌놈이다.
네, 말씀하세요.
블루베리 스무디 한번 해주시죠.
블루베리 스무디.
이거.
네.
저게 왜 저래 되지?
희한하네.
어떻게 저렇게 되지?
자, 그럼 오늘 덕몽어스 사투리 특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나 언제 되냐? 아.
다행이다. 대도님, 저 영매사입니다. 저는 귀신을 볼 수 있어요.
알겠다. 나 눈 감고 찍을게. 안 보고 찍는다 이거. 나의 운을 시험하는 거야. 어차피 나는 안 보고 찍었어. 이거야. 아니네? 아씨 아니네. 나 이거 안 보고 찍는다. 어씨, 아, 나 10만 찍는다. 자꾸 10만 나오네. 아, 나.
한 명 죽었습니다. 한 명 죽었습니다. 한 명 죽었습니다.
진짜 한 명 죽었다고? 잠깐만 아직.
한 명이 죽었습니다.
알았다. 내가 진짜 내가 잡는다. 내가 잡는다.
우선 아침에 할 말 있습니다.
이거. 아씨. 아직. 아줌에 안 말해도 된다. 나 다 안다. 다 안다.
장의사 있습니까? 장의사.
장의사 찾아라.
장의사 있어요. 장의사 있어.
시체가 있습니다. 시체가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야 뭐야? 두 개가 있다고? 두 개가 있다고?
신분도용법이 있습니다.
신분도용법이 있다고? 다 말해. 지금 자 여기서 다 스톱. 다 말해. 말해. 자기 목소리 말해.
장의사 쳤습니다. 장의사 쳤습니다.
따라가다가 장의사 없다고. 제가 방금 따라가다가 죽일.
여기 또 죽였어. 또 죽였어. 또 죽였어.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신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신고해.
신고해. 신고해. 신고해. 신고해.
내래 본 동무가 대도서관 동무, 북란서당근 동무, 입동무, 루나 동무.
부산아지매도 있었고, 감자도 있었고.
저도 있었습니다.
맨 마지막에 불 꺼지기 전에 쿠쿠다스님이 오셨습니다.
말랑이도 내려와십니다.
리오리와 마 자신 있나가 없었어. 맞아.
오빠 내 거기 있었다. 내 그래 존재감이 없더라.
의심스럽구만 기래.
리오리 굉장히 의심스럽구나.
저 달면 큰일 납니다 형님 진짜 저.
리오리 직공하세요. 직공하세요.
바로 말하겠습니다. 진짜 염탐이네 염탐. 없죠? 봐요 없죠? 염탐 없죠?
됐어.
마 자신 있나 있었나요 확실히? 나 못 봤는데.
있었다 있었다. 내 좀 사랑해줘.
그래, 마 자신 있나가 지금 내 눈에 확실히 없었는 것 같은데. 마 자신 있나가 지금 없었다. 그 저 목소리가 없었어.
아.
마 자신 있나가 없었다. 칼 있니?
저는 아니에요.
칼 없는데.
형님.
저 대도님.
형님 저 직공.
그래 말해라.
직공.
저
오케이 알았다.
대도님 저 수자라니까요 수자.
네가 복수자라고. 어허 어허.
내가 딴 직업은 말 안 하는데.
알겠다.
저 감자입니다.
그래 감자야 말해라.
저는 조류관찰자입니다.
그래 조류관찰자 이런 데서 잘 봐라. 이런 데서 잘 보다가 누가 오면은 이걸로 도망가라.
네 알겠습니다.
노력해라. 루나소당근.
뭐지? 저네요. 이거 전문인가봐요. 밟았어요. 방금 이오리님이랑 같이 있다가 창고에서 강당 가는 길이었거든요.
저 루나님이 저 따라오다가 제가 통에 숨고 그 앞에서 마주보고 달려오던 사람이 말랑님이었습니다, 형님.
말랑 너 아까 전에 너 없었어. 그리고 말랑 직공하세요. 직공하세요.
찍지 말고 일단 들어보세요. 제 직업은 기술자입니다.
그래서 당근입니다. 이거 죽었다는데 영매도 수상한.
저절로 가, 절로 가.
말해라.
형님, 저 형님 찾느라 쎄 빠진 줄 알았습니다.
그래 <laughs> 그래 말해라.
칼이 많습니다, 형님. 저는.
나는 칼이 하나다.
같이 댕기시지, 형님.
그래 조심해야 된다.
예.
지금 우리가 썰어야 될 사람이 있어.
말만 해주시면 갖다 썰겠습니다, 형님.
그래.
제가.
그래 누구 썰고 싶니? 말해라.
잘 모르겠습니다. 말랑이님 조금 의심되긴 합니다.
제발 저 먼저 얘기할게요.
말해라.
아까 말랑님이 기술자라 했는데 제가 기술자거든요.
근데 왜 아까 말 안 했어?
그때 한 5초밖에 안 남았어가지고 말씀드리려고 찾아다닌 거거든요.
알았다. 부산 아저씨를 찾아라.
부산 아저씨요?
사나이를 찾아라. 그리고 search and destroy 명령을 내려라. 말랑이를 죽이라. 가라. 신고해라. 신고해라.
제가 바로 신고하겠습니다.
그래 신고해서 보내자. 지금 기다렸다 큰일 난다. 신고해라 신고. 빨리. 리오리가 지금까지 들은 것을 잘 정리해서 한번 말해보세요.
말랑님이 기술자라 하였는데 기술자가 있어요. 수상합니다. 제가 봤을 때 말랑님 직업을 바로 말씀하셔야 됩니다. 이거.
너의 만행은 이제 다 들켰어! 네가 아까부터 굉장히 수상하다 싶었어.
제가 기술자인데 또 누가 어떤 도도새가 혹은 오리가 혹은 펠리컨이 지금 저를 몰아가는 걸 수도 있는데 그걸 그냥 그렇게 믿어주시나요, 대도님?
아니야 이거는 확실한 것 같다. 말랑이가 아까 없었던 게 확실해.
아니야!
새끼들
안녕히
가세요.
하면
멀리 안 간대.
멀리 안 가요.
역시. 아, 완벽하구만.
역시.
아, 훌륭하구만. 불란서 당근이 보이지 않는구나.
벌레.
어! 야! 잡았다! 잡았다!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아, 뭐야. 뭐야? 불란서 당근이었어? 불란서 당근이었어?
뭐야?
아이고.
뭐야?
아니, 불란서 당근이었어?
방금 전에 엄청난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게 시체가 세 구가 놓여있는 장면을 똑똑히 목격을 해버렸습니다. 어떻게 된 건지 도저히 모르겠지만 대도서관 동지의 시체가 보여서 다급하게 신고를 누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허.
어떤 갓나 새끼가 우리 대도서관 동무를 죽인 겁니까?
암살자는 없는 것 같으니 직공하겠습니다. 지금 함흥땡님, 임님, 리오리님 직업 다 알고 있습니다. 선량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나머지 두 분.
맞습니다.
당근과 부산 아이가 직업이 뭔가요?
방금 저는 함흥댁이랑 같이 있었고.
맞습니다.
그러면 복란천님밖에 없는데.
동무들 함흥댁 추리 하나만 해도 되겠습니까? 대도 동무가 나한테 직공을 할 때 칼이 하나가 있다고 했는데 혹시 나를 못 믿고 보안관인데 자경단이라고 뻥쳐서 혹시 터진 건 아닐까 의심을 합니다.
그럴 수는 없어요. 내가 보안관이거든.
아, 불란서.
그러니까 불란서가 확실하지.
그 신고하기 전에 제가 대도님 뒷 꽁무니를 따라갔습니다. 간데 터졌다? 이 불란서 당근님이
이거
따라야 돼. 이거 따라야 돼.
후라이를 아주 잘 까는구만 기래.
후라이를 잘 깐대. <laughs> 아, 좋구만.
그렇지.
아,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그래.
네.
좋아요, 좋아요.
마 자신이나는 내가 썰었습니다. 마 자신이나가 저희 누군가를 죽이길래 제가 썰었습니다. 그러자 불란서 당근이 갑자기 절 쏠더군요.
하하. 당황했구만.
붙어 다녔습니다.
역시 자작이었군.
아니, 그 써는 모습을 나한테 들켰습니다. 마 자신이나가 신분등범이었어요. 그럼 말랑이가 뭐였지? 말랑이가?
믿어.
말랑이가 뭐였어?
거짓말.
아, 전문업자였구나.
말랑이 전문이었습니다.
아하.